요거 정확하게 좀 판단해 보세요. 절대 채권 누락되지 않게. 안녕하세요, 김변호사입니다. 여러분들이 빚이 얼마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사실은 저는 제가 빚이 얼마 있는지 안단 말이죠. 왜냐면은 이 액수는 어마어마하지만 몇 군데 없기 때문에 알아요. 근데 우리 의뢰인들은 큰 액수의 빚이 있으신 분들도 가끔 있으시지만은 막 1,000만 원, 2천만 원, 뭐 500만 원, 300만 원, 심지어 내가 어디에 얼마가 있는지 전혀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채권 누락은 진짜 위험한 거예요. 채권 누락은 특히 회생채권이 누락됐다. 사실 파산에서 채권이 누락되면 저희가 그 면책 확인의 소나 아니면 청구 이의소나 그 다음에 뭐 때에 따라서는 추한항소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채권을 정리하는 과정들이 있거든요. 회생은 그런 게 없어요. 이 개인회생은 이 채권자 목록상에서 누락된 채권은 조절 자체가 아예 안 됩니다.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는 채권 누락이 가끔 있었어요. 개인 채권 같은 경우는 말씀 안 해주시면 저희는 알 방법이 없는 거고, 이 기관 채권 같은 경우는 의뢰인들하고 좀 협의를 해서 처리를 한단 말이죠. 정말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누락 채권 빠져도 이제 진짜 케어 안 해드릴 거예요. 뭐 결국 해드려야 되겠지만 어쨌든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 한국신용정보원 들어가세요. 한국신용정보원 들어가시면 뜨죠? 똑같이 그냥 저희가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개인 대출 정보 클릭하셔서 들어가세요. 그러면 회원 로그인 돼 있는데 회원 가입을 하세요. 일단 회원 가입을 해봅시다. 자, 하시죠. 이름을 치시고 주민번호를 누르시고 공동인증서 인증을 할게요. 오케이, 인증을 했어. 휴대폰 번호, 아이디. 방금 회원 가입을 했어요. 로그인을 했습니다. 신용정보 조회서 발급에서 개인 대출 정보 들어갈게요. 우리는 지금 대출 정보 파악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이거 들어볼게요. 들어가면 보세요. 저의 대출이 쫙 나와 있어요. 저의 대출은 3개야, 3개. 기업은행 약수동 지점에 어마어마한 대출이 있죠. 그 다음에 신한은행 법조타운, 여기에 어마어마한 대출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마이너스 통장이야. 여기는 사실 대출 하나도 안 썼어. 이거는 집과 관련된 대출이고, 이거는 꽤나 갚았고, 요거는 자동차와 관련된 대출이에요. 요것도 꽤나 갚았고, 요렇게 해서 제 대출은 3개 있어요. 3개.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개인 채무 보증 정보 있잖아요. 아까 그 자동차와 관련된 대출에서 제가 보증을 썼어요.
저 이거 처음 들어가 보는 건데 한번 보세요. 이거 보시면은 뭐 이래저래 좀 구경할 것들이 좀 있어요. 신용도, 판단 정보, 공공정보 삭제 기록, 이거 항상 우리가 개인회생 신청한 다음에 면책 받고 그다음에 법원에서 그 면책 결정을 내린 다음에 15일 안으로 한국신용정보원, 지금 이 사이트, 이 공공정보의 연체 기록을 삭제해주게 돼 있단 말이에요. 공공정보의 종류, 채무 불이행자, 파산 면책 정보 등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서 저는 해당 내역이 없죠. 저는 파산 면책을 한 사람이 아니라 파산 면책을 도와주는 변호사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는 사실 이 채무가 많이 없는 사람이라서 볼 게 별로 없습니다. 드라마틱하지 않은데, 여러분들이 요 한국신용정보원 신용정보 등록 현황에 개인 대출 정보 요거를 다운받으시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금융권 채권들, 카드 빚이라든가 아니면 저축은행, 뭐 우체국, 그 다음에 신협농협, 당연히 1금융권들, 뭐 우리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 이 시중은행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여기 다 뜨게 돼 있어요. 요걸로 일단 확인을 하시고, 금융기관이 아닌, 그러니까 사채라든가 아니면 상거래 채권이라든가 개인 간 거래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아닌 이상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추가적으로 알고 계신 것들은 대리인한테 알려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사실 채권 누락은 없습니다. 대출 어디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은 요 방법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요거 정확하게 좀 판단해 보세요. 절대 채권 누락되지 않게. 아시겠죠? 감사합니다.